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재웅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서울경제신문 지면 일면의 주요 기사들 독자님들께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저희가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복잡한 경제 뉴스 많잖아요. 그 속에서 핵심 정보를 좀 명확하게 전달해드리는 게 저희 목표인데요. 오늘은 최근 시장의 그 큰 변동성 문제부터 또 정부의 새로운 금융정책 방향, 그리고 반도체나 미래 기술 투자 소식까지 좀 알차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먼저 최근 국내 증시 상황부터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어제 코스피가 정말 크게 출렁했어요.
네, 시장 참여자들이 아주 깜짝 놀랄 정도였는데요.
네, 맞습니다. 어제 5일 코스피가 전 거래일보다 117.32포인트, 퍼센트로는 2.85%나 하락하면서 4004.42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와, 117포인트나요?
네, 근데 사실 장중에는 낙폭이 훨씬 더 커서요. 한때는 6% 넘게 급락하면서 3867.81까지 밀렸어요. 3900선이 무너지기도 했고요. 그야말로 아찔한 순간이었죠.
6% 넘게 빠졌다가 그래도 낙폭을 좀 줄인 거군요. 이 과정에서 그 사이드카라는 것도 발동됐다면서요. 이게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기자님.
네, 맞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양시장에서 동시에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됐는데요. 이게 지난 4월 7일 이후로 보면 약 5개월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5개월 만에요.
네. 매도 사이드카라는 건 아시겠지만 선물 가격이 기준치 이상으로 확 떨어졌을 때 시장의 추가적인 충격을 좀 막으려고 일시적으로 프로그램 매도 호가의 효력을 딱 정지시키는 조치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그만큼 어제 시장의 하락 충격이 상당히 컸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갑자기 이렇게 시장이 크게 흔들린 배경은 뭘까요? 그 AI 고점에 대한 경고 목소리 이런 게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도 있던데요. 네, 여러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이는데요. 우선 지난 10월 한 달간 코스피가 20% 가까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지 않습니까?
네, 많이 올랐죠.
그래서 단기 급등에 따른 조정 가능성은 어느 정도 예견됐던 부분입니다. 뭐랄까 숨고르기 정도는 예상했는데 여기에 예상보다 더 가파른 원화 약세가 겹치면서 충격파가 훨씬 커진 거죠.
아, 환율이 문제였군요.
네, 어제 원달러 환율 종가가 전 거래일보다 11.5원이나 오른 1,449.4원을 기록했거든요. 이게 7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이었고요. 장중에는 1,450원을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1,450원. 와.
이런 상황에서 특히 그 골드만삭스 CEO 데이비드 솔로몬이 앞으로 1년에서 2년 사이에 주식시장이 10에서 20% 하락할 수 있다면서 AI 관련주 고점 가능성을 경고한 발언이 투자 심리에 찬물을 확 끼얹었고요.
네.
게다가 영화 빅쇼트의 실제 모델로 유명한 투자자 있잖아요. 마이클 버리.
아, 네네.
이 사람이 AI 관련주인 팰런티어와 엔비디아 주가 하락에 베팅했다 이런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불안감이 확산된 겁니다.
듣고 보니 여러 악재가 정말 한꺼번에 터진 느낌이네요. 이런 좀 불안한 상황에서 외국인하고 개인 투자자들의 움직임은 좀 다렸다고요?
네, 극명하게 엇갈렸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 원화 가치 하락과 맞물려서요, 대규모 차익 실현에 나섰어요. 어제 하루 코스피 시장에서만 무려 2조 5,183억 원어치를 순매도했습니다.
2조 5천억이요, 하루에?
네, 코스피에서만요. 코스닥까지 합치면 전체 시장에서 3조 1,163억 원을 팔아치운 건데요. 이건 역대 하루 기준 최대 순매도 기록입니다.
역대 최대 규모라니 정말 엄청나게 팔았군요. 그럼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했나요?
반면에 개인 투자자들은 아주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섰습니다. 최근에 증시로 자금이 계속 몰리면서 투자자 예탁금이 86조 8,220억 원으로 역대 최대 수준으로 불어나 있었거든요.
아, 돈이 많았군요.
네, 그렇죠. 이 풍부한 유동성을 바탕으로 어제 하루에만 2조 5,659억 원 어치를 순매수하면서 외국인의 매도 물량을 그대로 받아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수 하락을 방어하는 데 상당한 역할을 한 셈이죠.
그야말로 동학개미의 힘을 다시 한번 보여준 거네요. 그럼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 것으로 예상되나요, 기자님? 단기 조정일까요?
시장 전문가들은 대체로 이번 하락이 좀 과도했다 이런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격한 추가 하락보다는 단기 조정을 좀 거친 뒤에 횡보하거나 다시 상승할 가능성에 조금 더 무게를 두는 분위기예요.
아, 다행이네요.
왜냐하면 여전히 AI 관련 투자는 계속되고 있고 또 국내 주요 기업들의 내년 실적 전망치도 계속 상향 조정되고 있다는 점, 이런 게 긍정적인 요인으로 꼽히거든요. 어제 장중 저점에서는 매수세가 또 강하게 들어오면서 손바뀜 현상도 나타났고요. 당분간은 이런 수급 변화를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장 상황 계속 주시해야겠군요. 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이렇게 시장 환경이 녹록치 않은 가운데 정부가 금융부문에서 새로운 정책 방향을 제시했다고요. 이억원 금융위원장이 직접 한국형 생산적 금융 모델 이걸 만들겠다고 밝혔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제 5일 서울경제신문 주최로 열린 제29회 서경 금융전략포럼에서 이억원 금융위원장이 기조 강연을 통해 밝힌 내용입니다. 이 위원장이 현재 한국 경제가 대내외적으로 좀 심각한 위기 상황에 놓여 있다, 이렇게 진단했는데요.
위기 상황이요?
네, 밖으로는 미중 패권 경쟁, AI 기술 패권 경쟁, 그리고 자유무역 질서의 균열이라는 이 세 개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고, 안으로는 저성장, 양극화 심화, 그리고 심각한 저출생 문제라는 3대 위기에 직면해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복합적이네요.
그렇죠. 이런 복합 위기를 극복하고 성장 잠재력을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금융이 본연의 역할, 그러니까 생산적인 부문에 자금을 공급하는 역할을 제대로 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생산적 금융이라는 표현이 핵심인 것 같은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스위스 융프라우 철도 이야기를 예시로 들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위원장은 현재 한국 금융이 부동산 관련 대출이나 보증 같은 뭐랄까 비생산적인 부문에 너무 많은 자금이 묶여 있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부동산 관련 금융 노출액이 4천조 원을 넘어선다고 하니까요.
4천조요? 와.
네, 이걸 바꿔서 기술 개발이나 설비 투자처럼 실제 부가가치를 만들고 경제 성장에 직접 기여하는 분야, 이런 쪽으로 자금이 흘러가도록 유도하는 생산적 금융으로의 대전환을 추진하겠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스위스 융프라우 철도 사례를 들었는데요. 그 융프라우 철도, 19세기 말에 스위스 기업가 아돌프 가여첼러의 알프스 산봉우리를 기차로 뚫겠다는 아주 대담한 꿈에서 시작됐죠.
네, 그렇죠.
하지만 이 황당해 보였던 꿈이 현실이 될 수 있었던 건 결국 금융의 힘, 즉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루어진 투자와 자금 조달 덕분이었습니다. 무려 16년 동안 당시 돈으로 1,500만 스위스 프랑이라는 막대한 자금이 투입돼서 완성됐고 오늘날 스위스 관광 산업의 핵심 자산이 되었죠.
아, 금융의 역할이 중요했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 위원장은 이처럼 한국에서도 혁신적인 기업가 정신을 모험 자본과 장기 투자가 든든하게 뒷받침하는 그런 금융 생태계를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한 겁니다.
아주 적절하고 흥미로운 비유네요. 그럼 이런 생산적 금융을 활성화하기 위한 구체적인 지원 방안 이런 것도 언급이 됐나요?
네, 우선 정부 정책금융이 마중물 역할을 해서 초기 위험을 좀 분담하고요. 민간 금융회사들이 기술 기업 등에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세제 혜택이나 규제 완화 같은 인센티브를 적극적으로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의 역할은 기업이나 금융사들이 불편하게 느끼는 것을 풀어주는 것이라면서 아주 적극적인 지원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네, 금융의 역할 변화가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이번에는 반도체 업계의 아주 뜨거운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SK하이닉스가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죠. HBM4 가격 협상을 성공적으로 마쳤는데 그 인상폭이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이라고요?
네, 정말 중요한 소식입니다. SK하이닉스가 AI 반도체 핵심 부품인 고대역폭 메모리 HBM 시장에서 정말 압도적인 지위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내년에 주요 고객사인 엔비디아에 공급할 차세대 제품 HBM4의 가격과 물량 협상을 마무리했는데요.
네.
핵심은 가격인데 기존 HBM3E보다 무려 50% 이상 높은 가격에 합의했다는 점입니다. 구체적으로 제품당 가격은 $500 중반대로 알려졌습니다.
50% 이상 인상이라니, 와, 정말 대단하네요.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로 예상했었나요, 기자님?
당초 업계에서는 HBM4 가격을 개당 한 $500 선 이 정도로 예상하는 시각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실제 합의된 가격은 이보다 10% 이상 높은 수준인 겁니다.
10%나요? 더요?
네, 현재 주력으로 공급 중인 HBM3E 가격이 약 $370 수준이니까 비교해보면 50%가 훌쩍 넘는 파격적인 인상률이죠.
이야.
이건 뭐 경쟁사들의 거센 추격에도 불구하고 SK하이닉스가 기술력이나 생산 능력 면에서 여전히 독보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것을 시장에서 인정받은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런 성공적인 가격 협상이 SK 하이닉스 실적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내년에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고 봅니다. HBM뿐만 아니라 서버 등에 사용되는 일반 D램 가격도 최근 상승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아, 디램도요?
네, SK하이닉스가 올해 3분기에 이미 분기 영업이익 11조 3,834억 원이라는 정말 놀라운 실적을 기록했잖아요.
네, 엄청났죠.
이런 추세라면 내년에는 분기 영업이익이 15조 원을 넘어설 수도 있다, 뭐 이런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APEC CEO 서밋에서 젠슨 황 엔비디아 CEO 만나서 AI 슈퍼컴퓨터 선물 받는 모습, 그거 공개돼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아, 저도 봤어요.
그게 양사 간의 아주 끈끈한 협력 관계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죠.
정말 SK 하이닉스의 질주가 무섭네요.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정부가 미래 먹거리 확보를 위해서 첨단 의료기기 연구개발에 대규모 투자를 결정했다는 소식인데요. AI나 로봇 기술, 이런 걸 활용하는 분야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보건복지부를 포함해서 식약처, 과기정통부, 산업부까지 4개 부처가 힘을 합쳐서 추진하는 범부처 전주기 의료기기 연구개발 사업의 2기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이게 2026년부터 2032년까지 총 7년간 진행되는데 투입되는 예산 규모가 총 9,408억 원에 달합니다.
9천억 원이 넘는군요.
네, 이 중에 정부 예산이 8,333억 원이고 민간에서도 한 1,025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거의 1조 원에 가깝죠?
정말 큰 규모의 투자네요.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에 집중적으로 투자가 이루어지나요? 그리고 목표는 무엇인가요?
6대 미래 유망 분야를 선정해서 집중 지원할 계획인데요. 구체적으로는 의료 AI 소프트웨어, 웨어러블 기기 같은 걸 포함한 유헬스케어 의료기기, 수술 로봇 같은 의료용 로봇, 치과 임플란트 등을 포함한 생체 재료 기반 임플란트, 그리고 심혈관 질환 등에 쓰이는 중재 의료기기, 마지막으로 차세대 분자진단 기술, 이렇게 6개입니다.
미래 기술들이군요.
네, 목표는 단순히 기술 개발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기초 연구부터 시작해서 제품화, 임상시험, 그리고 실제 의료 현장에서 사용되기 위한 인허가까지 R&D의 모든 과정을 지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세계 최초 또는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갖춘 게임 체인저급 혁신 의료기기 6개를 개발하고 현재 수입에 많이 의존하고 있는 필수 의료기기 13개를 국산화하는 것, 이게 목표입니다.
게임 체인저급 6개 개발, 필수 의료기기 13개 국산화. 목표가 아주 명확하군요. 이번 투자가 국내 의료기기 산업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의료기기 국산화율을 높여서 국민들의 의료비 부담도 좀 줄이고 우리 기업들의 글로벌 경쟁력을 키워서 의료기기 산업을 반도체나 바이오처럼 국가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겠다. 이게 정부의 구상입니다. 네, 이런 대규모 투자가 앞으로 우리나라의 의료 환경과 관련 산업 생태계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해 볼 만합니다.
지금 지금까지 시장 변동성, 금융정책, 반도체 및 의료기기 투자 주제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